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책임을 집니다. 이런 사람을 성인이라고 하죠. 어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어른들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네, 주님께서는 분명히 돌이켜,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돌이키기 전에는 어떤 사람이냐? 어른이라는 거죠. 스스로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책임지는 그런 행동을 했었던 어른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른들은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른들은 여호와께 맡기지 않거든요. 그리스도를 찾지 않아요. 하지만 어린 아이들은 부모를 절대적으로 의존하듯이 부모께 매어 달리며 살듯이 그리스도께로 매어 달리면서 삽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어린아이와 같이 그리스도 절대 의존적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천국에서 발견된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작은 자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없다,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고, 천국에서 큰 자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그 사람들이 천국에서 발견될 것이다. 그들이 천국에서 높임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돼요. 내가 쫄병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군대 대장이세요. 전적으로 아버지를 신뢰하시고 대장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셔야 됩니다.